레위기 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는 너희가 살았던 이집트 땅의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하지 말며 내가 너희를 데리고 들어갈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행하지도 말라. 그들의 규례를 따르지도 말라. 너희는 내 법규를 실천하고 내 규례를 지키고 그것들을 따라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규례와 내 법규를 지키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너희 가운데 누구도 가까운 친척을 가까이해 성관계를 갖지 말라. 나는 여호와다. 네 아버지와 성관계를 갖는 것은 네 어머니와 성관계를 갖는 것과 같다. 그녀는 네 어머니이므로 너는 그녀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네 아버지의 다른 아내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그것은 네 아버지와 성관계를 갖는 것과 같다. 네 집에서 태어났든지 다른 곳에서 태어났든지 간에 네 친누이나 배다른 누이나 씨다른 누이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네 손녀나 외손녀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이는 그들과의 성관계는 너 자신과의 성관계와 같은 것이기 때문이다. 네 아버지가 낳은 네 아버지의 다른 아내의 딸과 성관계를 갖지 마라. 그녀는 네 누이이기 때문이다. 네 고모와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녀는 네 아버지의 가까운 친척이다. 네 이모와 성관계를 맺지 마라. 이는 그녀가 네 어머니의 가까운 친척이기 때문이다. 네 삼촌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녀는 네 숙모다. 네 며느리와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녀는 네 아들의 아내다. 너는 그녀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네 형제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것은 네 형제와 성관계를 맺는 것과 같다. 한 여자와 그녀의 딸과 동시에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 여자의 손녀나 외손녀와 성관계를 갖지 마라. 그들은 가까운 친척들이다. 그것은 사악한 짓이다. 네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네 아내의 자매를 또 다른 아내로 삼아 성관계를 맺지 마라. 생유 중이어서 부정한 여자를 가까이에 성관계를 맺지 마라. 네 이웃의 아내와 성관계를 가져 그로 인해서 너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네 자식을 몰렉 앞에 제물로 내어주어 불을 통과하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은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나는 여호와다.
여자와 성관계를 하듯이 남자와 성관계를 하지 마라. 그것은 가증스러운 짓이다. 짐승과 성관계를 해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마찬가지로 여자도 스스로 짐승과 성관계를 맺지 마라. 그것은 문란한 짓이다. 너희는 이런 일 가운데 어떤 것으로도 자신을 더럽히지 마라. 이는 너희가 스스로 더럽히기 전에 이 모든 일을 행하는 민족들을 내가 쫓아냈기 때문이다. 그 땅도 더럽혀졌기 때문에 내가 그 땅의 죄로 인해 그 땅을 징벌했고 그 땅은 그곳의 거주민들을 토해냈다. 그러나 너희 곧 본토 사람들이나 너희 가운데 사는 외국 사람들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켜 이런 가증한 일들 가운데 어떤 것도 하지 마라. 너희가 살기 전에 살았던 그 땅의 사람들이 그와 같은 모든 가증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땅이 오염됐다. 너희가 그 땅을 더럽히면 그 땅은 너희 앞에 있었던 민족들을 토해냈듯이 너희를 토해낼 것이다. 이런 가증스러운 짓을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백성들 가운데 끊어져야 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지키라고 한 것들을 지켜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그와 같은 가증스러운 풍속들을 하나도 시행하지 말며 그들로 인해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